어, 어젯밤에 어, 우박이 내렸다고 해서 어, 이쪽을 둘러봤습니다만은 우박은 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고, 어, 오월 이십팔 일, 구일입니까 오늘? 아, 현재 어, 자두입니다. 아마 어, 현재까지 뭐 작황은 어, 잘 되고 있습니다. 아, 많이 수량이 줄었기 때문에 영양분이 아, 다른 자두 열매에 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크기도 어, 괜찮은 것 같습니다만은 어, 대신 이제 수량이 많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자두가 지금 원래는 뭐 적당하게 비가 한 일, 이 주에 한 번씩 비가 내렸기 때문에 수분 공급도 잘 되고 해서 어, 자두가 어, 열매도 예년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. 이런 나무 경우에도 항상 열매가 좀 잘고 어, 일찍이 익는 경향이 있는 나무인데 원래는 어, 정상적으로 열매가 맺히고 어, 크기도 다른 나무보다 절대 어, 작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. 아, 이 풀도 칼키 나무를 키우면 예, 가만히 두는데 칼키 나무 옆에는 이게 피, 피가 같은데 이 피 때문에 어, 피가 많은 곳에는 이렇게 덮개로 부직포로 덮어 놓으면은 어, 이 피가 씨앗을 못 내리고 죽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피가 많은 쪽에만 이렇게 부직포를 덮어 놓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내년도에는 이쪽에 아마 칼키 나물이 확 번져 가지고 음, 전체 밭이 아마 제가 원하는 식물이 자랄 것으로 보입니다. 열매가 많이 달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지 어, 또 현재 보면은 나무도 싱싱하고 어, 잎도 그렇고 아직까지 뭐 어, 병충해 피해 받는 것도 거의 없는 것 같고 해서 어, 다행입니다. 내일쯤이나 보고 미생물을 다시 또 살포할 계획입니다. 미생물은 우리 지도수에서 만든 미생물인데 유산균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은 어, 세균을 통제할 수 있는 그 미생물을 또 살포할 계획입니다. 칼키나무는 이제 씨앗을 맺어서 아마 익어 가는 것도 있고, 어, 좀 있으면 아마 씨앗이 다 익어서 아마 땅에 떨어지고 예상이 되고, 옆에 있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풀이 이 풀인데, 아, 이거는 뭐 죽어도 죽어도 끝이 없이 올라옵니다. 그래서 이걸, 음, 다 제거하지는 못하고, 어, 저기 있는 거적이라든지 이런 것을 덮어 놓아서, 어, 씨앗을, 어, 번식 못 시키도록 할 계획입니다. 이 풀 모았으면 나머지 것들은 그냥 내버려 둬도 되는데, 저거는 번식력이 워낙 강해서, 어, 그리고 또, 어, 뿌리가 또 썩지 않고 옆에 넓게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영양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마, 어, 다 빨아먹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. 아, 다른 것들은 뭐 이렇게 조화롭게, 어, 풀이 자라고 있으면 관계없는데, 어, 옆에 있는 이 풀은 통제하기가 좀 힘든 풀입니다. 삼백육십오 일은 아니지만은 계속, 어, 풀과 함께 우리 나무는, 음, 자라고 있고, 이 풀이 있으니까 다니는데 일단 먼지가, 어, 날리지 않습니다. 또 풀을 밟으면은 풀 냄새가 나고 해서 향기도 좋고, 그래서 이제 풀을 키우는데 풀이 너무, 어, 다른 풀들은 괜찮은데 하여간, 어, 저 풀은 뭐 피의 종류인지, 어, 하여간 저 풀은, 어, 나무를 재배하는데 또 생장하는데, 아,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, 어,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뭐 내버려 두고 있습니다. 오월 이십팔 일 현재, 어, 자두밭입니다. 풀약을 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지속적으로 풀이 자라고, 또 다른 풀이 죽으면 또 다른 풀이 올라오고, 어, 그런 식으로, 어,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. 일단 망초 때도, 어, 걸리면은 그냥 뽑아주기도 하고 그냥 위에 꺾어주기도 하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한 달 있으면은 이 자두가, 어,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.
이런 나무에도 작년에 많이 열렸는데 아, 거의 달리지 않았습니다.